Hello 어머님들, 방학이에요. 방학 때 아이들이랑 뭐 하세요? 심심해서 여행도 못 가고 그럴 때 딱 하기 좋은 보드게임을 가져왔어요. 그 이름도 금지된다리입니다. 자, 왜 금지됐을까요? 얘는 석상 움직이면 자, 외나무 다리에서 건너서 보석 가지고 오는 그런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자, 재밌겠죠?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자신의 턴에 주사위를 굴려요. 굴려서 그 숫자만큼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해서 전진을 합니다. 어디까지? 바로 석상까지. 이 친구 떨어졌어! 하지만 무시하고 갑니다. 자, 그리고 보석을 하나 가지고 와요. 보이시죠? 다음에 보석을 들고 다시 내려와서 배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데 보석을 두 번 얻을 때까지 왕복을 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들어본 적 있으세요? 이게 시중에는 잘 팔지 않아요. 온라인에서만 구매 가능하세요. 하지만 실제로 제가 친구들이랑 해보니까 사람이 많을수록 너무너무 재밌어요. 약간 친구들은 오징어 게임 같다고도 해요. 자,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주사위와 숫자 주사위, 그리고 행동 주사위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만약에 1이 나왔어요. 그러면 한 칸을 이동해요. 근데 이 보석 그림 있죠? 이 보석 그림은 이렇게 딴 친구와 있을 때 보석을 가진 친구가 있을 때, 자, 한 칸을 이동할 때 그 칸에 보석 가진 친구가 있으면 그 보석을 빼들어 올 수 있어요. 어머, 마음 아프겠죠? 하지만 그게 인생이에요. 자, 두 번째. 자, 요거. 자, 모자 보이시죠? 숫자만큼 이동을 한다고 할게요. 자, 얘는 보석 가져왔으니까 집으로 가야겠죠? 얼른 도망쳐야 돼. 하나, 둘. 그리고 여기에 모자가 나오면 다른 친구의 여기 다리 위치를 살짝 변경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자, 이 게임 하이라이트 석상입니다. 이 석상은 주사위 수만큼 이동을 하고, 여기 끼우면 좀 살 확률이 높아요. 이동하고 석상 그림을 딱 눌러요. 아, 살려줘, 살려줘. 이 친구는 떨어지지 않았어요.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어허라, 걸렸어요. 그럼 이제 살아난 거죠. 자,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보석을 두 개를 얻어오면 돼요. 자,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떨어지는 친구 너무 속이 상해요. 그럴 때 어떨까요? 자, 다른 친구의 보석을 바닥 가져올 수 있는 팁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가고 있었어요. 이 친구는 밑에서 가고 있었죠. 그런데 세상에 마상에 어떤 친구가 주사위를 굴려서 석상이 나온 거야. 보이시죠? 석상이 나온 거예요. 근데 석상 눌렀어. 보석이 떨어졌어요. 그럼 이 보석을 먼저 본 다른 친구가 주사위를 굴려서 아무거나 굴려서 자, 뒤로도 갈 수 있어요. 둘, 셋. 자, 이렇게 되면 이 친구가 보석을 가져갈 수 있어요. 내 피와 혈투가 난무합니다. 하지만 다른 친구도 그런 확률에 걸릴 수 있겠죠. 이래서 인생은 알 수 없고 게임도 알 수 없는 겁니다. 자, 이제 친구들이랑 방학 때 재밌게 해볼까요? 자, 지금까지 헤즈브로의 금지된다리 보드게임 리뷰였습니다. 어머님도 안녕히 계세요.